천이백이 번 문제 볼게요. 접선의 길이 삼 콤마 육이 요 원 위에 있는 놈이 아니네. 맞죠? 그러면 삼 콤마 육은 어디 있냐? 원 밖에 있는 놈이란 얘기예요. 삼 콤마 육이 있고요. 자, 원의 중심이 하나 있어요. 일 콤마 이. 자, 접한다는 얘기죠. 접한. 그래서 접점을 Q라고 봤을 때 피큐의 길이를 찾아주는 게 문제네. 아, 그림을 그렸어요? 그럼 원과 접점을 연결했을 때는 뭐가 되더라? 그렇죠. 직각이 되죠. 직각. 오케이, 바리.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거리를 찾을 수 있어요. 두 점 사이에 여기를 중심 그냥 O라고 봅시다. 오케이? 거리는 어떻게 찾아? 루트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잖아. 얼마? 사에 십육 돼서 루트 이십이 돼. 반지름 얼마? 그럼 반지름 삼으로 나와 있죠. 피타 쓰면 끝나는 거야. 그쵸? 이십 빼기 구하니까 얼마? 루트 십일이 답이 됩니다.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야. 그냥 그림 하나 그려서 살짝 연상만 해주면 끝나더라. 이해가셨죠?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에 만나지 않는다. 쫄 이유 하나도 없어. 아, 원이 하나 있어. 직선이 하나 있어. 안 만나. 안 만나잖아. 아, 원의 중심이 있어. 중심이 얼마냐면 영 콤마 영. 직선이 얼마냐면 케이엑스 빼기 와이 빼기 삼 케이는 영. 요놈과 요놈 사이의 거리는 D라고 본다면 D하고 반지름을 비교해 볼게. 누가 크니? 그렇지. D가 크잖아. 그럼 뭐야? 안 만난단 말이지. 거리만 찾아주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공식 똑같습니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제로 제로 마이너스 삼 케이. 반지름 얼마니? 일 분. D가 크다. 따라오셨어? 자, 일로 곱해서 제곱을 할 거야. 일로 곱해서 제곱을 할 거야. 구 케이 제곱. 얼마니? K제곱 플러스 일이 되네. 팔 케이 제곱이 일이 됐고 K제곱이 얼마? 팔분의 일. K는 얼마보다? 큰 놈보다 커야 되니까 어, 이 루트 이의 플러스보다는 크고 K는 얼마? 이 루트 이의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서 유리화를 한번 깔끔하게 해주면 사분의 루트 이보다는 크고 또는 K가 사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는 어떻다? 작다. 이렇게 되면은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 D를 갖고 놀지 마시고 어떻게 보라라고? 거리 구하는 공식과 R의 관계만 그래프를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면 쉽게 접근할 수 있더라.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